네, 감사합니다. 하늘잔치에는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는다. 하늘잔치에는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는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총 7개의 표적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공관복음서와 달리 기적 대신 표적이라고 하는 헬라어 세메이온으로 기록합니다. 그 말은 우리가 표적기사에서 주목해야 하는 점이 기적 그 자체가 아니라 기적이 지시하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달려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로 알려진 오늘 본문은 이 요한복음에서 등장하는 첫 번째 표적이죠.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역 가나에서 열린 혼인잔치에 참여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의 혼인잔치는 일반적으로 해가 지기 시작하는 저녁에서 시작해서 마지막 손님이 떠나는 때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혼주는 이 손님들이 배불리 먹고 마시고 만족할 때까지 음식과 포도주를 준비하여 대접해야 합니다. 만약 마지막 손님이 떠나기 전에 먼저 음식이나 포도주가 떨어지면 손님 접대를 소홀히 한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커다란 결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참석하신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그만 똑 떨어져 버리고 만 것입니다. 잔치가 이제 끝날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십니다. 돌 항아리 6에 물을 채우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이 돌 항아리는 본래 목적은 정결 예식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6절을 함께 보실까요? 우리 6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봅니다. 시작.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6이 놓였는지라. 아멘. 유대인들은 식사 전에 이 손을 씻는 정결의식을 행하지요. 이를 위해 준비된 항아리였습니다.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샘으로 가서 가득 이 항아리에 물을 채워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물을 다시 떠서 연회장에 가져가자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입니다. 그 포도주를 맛본 사람들은 그 포도주가 어디에서 나온지도 알지 못한 채 최상품의 포도주라고 극찬하며 즐겁게 잔치를 이어갑니다.
물을 떠온 하인들만이 그 포도주의 출처를 알고 있지요. 그 표적을 경험한 하인들의 눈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상한 명령을 내리는 예수가 아니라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고 풍성한 잔치를 베푸시는 그리스도로 보여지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정결 의식에 쓰이는 샘물은 히브리어로 아인이라고 하는데 동일한 뜻으로 눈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것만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하인들의 눈을 변화시키셨습니다. 눈이 변화된 그들은 결코 이전과 똑같은 가치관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은 이전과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세계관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표적은 무엇을 상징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혼인잔치와 포도주가 상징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당시 유대인들의 생각 속으로 우리가 다 들어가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이사야서 25장 6절을 제가 새 번역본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만군의 주님께서 이 세상 모든 민족을 여기 시온산으로 부르셔서 풍성한 잔치를 베푸실 것이다. 기름진 것들과 오래된 포도주, 제일 좋은 살코기와 잘 익은 포도주로 잔치를 베풀 것이다. 이사야는 이 세상의 마지막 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부르셔서 직접 친히 풍성한 잔치를 베푸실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래서 유대교에서는 혼인잔치와 포도주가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의 종말적 구원을 상징하는 의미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잔치는 풍성합니다. 먹을 것, 마실 것이 충분하지 못했던 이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꿈은 기름진 것과 맑은 포도주를 마음껏 먹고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잔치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샬롬, 평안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손수 베푸시는 하늘 잔치는 누구나 와서 마음껏 먹고 마실 수 있는 풍성한 잔치입니다. 그곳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런 하늘 잔치는 언제쯤 오게 되는 것일까요?
오랜 세월 동안 이방 민족들로부터 식민 통치를 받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망은 바로 예언자 이사야의 말씀이 속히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폭력과 억압으로부터 자유를 되찾는 날, 가난한 자, 억울한 자, 병든 자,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들이 진정 하늘의 기쁨과 자유를 얻게 되는 그날을 꿈꾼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행하신 표적, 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이 표적을 통해 예수님께서 선포하시고자 하신 메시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 나라가 도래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늘의 잔치가 예수님을 통해 이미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언제 거듭났습니까? 우리의 영생은 언제부터 시작되며 하나님 나라는 언제 실현되는 것입니까? 죽어서 시작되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분이 죄의 종노릇하던 나를 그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구세주로 우리가 믿어졌을 때 우리는 이미 거듭났으며 영생은 시작되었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눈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 내가 지향하던 가치관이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아담의 타락 이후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을 품으며 살아왔습니다. 그 상태를 잠언은 이렇게 진단합니다. 잠언 6장 17절에서 19절입니다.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엔 하나님 나라를 꿈꿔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탐욕이 성취되는 삶이 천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내 삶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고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길 수 있는 나만의 잔치를 꿈꾸었습니다. 역설적으로 그 잔치를 성취하기 위해 전쟁을 벌여왔습니다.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교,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모습은 바로 그러한 탐욕에서부터 비롯된 결과물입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벌어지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땅과 자원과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기 위한 전쟁이 끊임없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스라엘과 하마스처럼 땅을 차지하기 위해 무기로 살상을 벌이는 열전이 벌어지는가 하면 세계 경제 패권을 쥔 강대국들의 보이지 않는 냉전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최근 미국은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코로나 이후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가 경제 침체를 겪는 사이 거의 유일하게 경제 성장을 이룬 나라가 미국입니다. 증권시장의 지표는 계속 상한선을 그리며 성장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물가와 금리가 좀처럼 잡히지 않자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세금을 낮춰 경제를 활성화하겠다며 감세 정책을 내세웠습니다. 문제는 감세로 인해 펑크난 세수를 어떻게 메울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국 기업들의 법인세를 높이면 되지만 그렇게 되면 친기업 정책을 펼쳐왔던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에 대한 신뢰를 스스로 깎아먹게 되고 미국 기업의 주가에도 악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기업들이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투자에 빨간불이 들어오게 될 것이 분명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법인세를 높이는 방법을 취하기보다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를 높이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자유시장 경제 체제와 무역을 강조해왔던 미국이 자국의 이익을 위해 세계 시장 질서와 약속마저 무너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발맞춰 중국 역시 미국이 주도하는 세계 경제에 대항하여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의 시장과 우방국을 점유하기 위해 국가 간 저금리 대출과 각종 인프라 구축 등 공격적인 마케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출을 갚지 못하면 그 나라의 주요 항만이나 자원을 빼앗아 가버립니다. 결국 주요 수입원마저 빼앗긴 나라들은 대출금마저 갚지 못해 이전보다 경제가 더 악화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부유한 국가들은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기 위해 AI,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우주산업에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달에 풍부한 희토류 등 광물 자원을 먼저 선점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돈을 우주산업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가난한 국가들은 먼저 먹거리를 선점한 선진국들로부터 많은 돈을 지불하고 구매해야 하는 그로 인한 양극화의 심화는 시간이 갈수록 더욱 빨라질 것입니다.
2024년 7월 유엔 식량농업기구를 비롯한 5개 유엔 전문기구의 발표에 따르면 2023년 기준 전 세계 7억 3,300만 명이 기아 인구로 만성적인 영양실조에 허덕이는 사람들이라고 보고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11명 중 1명가량이 만성적인 기아로 고통받고 있으며 아프리카는 인구 5명당 1명꼴이고 북한의 경우는 전체 인구의 53%가 영양 부족 상태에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2007년에 출판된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 라는 책에 따르면 1980년 이후 영양실조나 저개발로 인해 매년 평균 700만 명이 실명하고 있습니다. 그 대부분이 어린이들입니다. 아프리카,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에는 맹인의 수가 5천만 명에 달하고 1억 4,600만 명이 눈의 결막 질환에 감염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들에게 규칙적으로 비타민 A만 복용시키기만 해도 시력 손상의 80% 이상은 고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름진 음식과 포도주에 취한 나머지 자신만의 잔치를 벌이는 그 동안, 아니요, 그것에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움켜쥐려고 전쟁을 벌이는 동안 그 전쟁의 피해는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의 몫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진정 병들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염병입니까? 천재지변입니까? 아닙니다. 인간의 탐욕입니다. 각종 산업재해, 사고와 영양실조, 우울증과 자살, 양극화로 인한 도시 슬럼화의 비율이 절대적입니다. 예수님은 이 맹인의 장애가 부모의 죄 때문인지 자신의 죄 때문인지를 묻는 자들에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는 것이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질병이 떠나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육신의 질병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맹인이 고침받은 사건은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의 잔치는 모든 자들이 즐거워하는 잔치입니다. 그곳에서는 눈물과 고통과 차별과 폭력과 전쟁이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눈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 사회에는 정의를 실천하기 위해, 공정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법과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지 않으면 세상은 변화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채우라고 명하신 돌 항아리는 6개였습니다. 돌 항아리는 유대교에서 정결 예식을 위해 쓰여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는 텅 비어버렸습니다. 게다가 돌 항아리가 6개라는 것이 의미심장합니다. 완전수에 해당하는 7보다 하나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유대교가 이제 생명을 다했다는 상징입니다. 율법의 시대가 끝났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새로운 복음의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제사장인 사두개인들과 율법을 열심히 따른다는 바리새인들이 유대 사회를 끌고 갔지만, 사두개인들은 로마 지도자들과 결탁하여 자신들의 배만 채우는 자들이었고, 바리새인들은 엄격한 율법을 민중들에게 적용하여 민중들을 올가매었습니다. 나머지 80%의 민중들은 가난과 폭력, 질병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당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음에도 세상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임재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의 놀이터가 된 세상에 던져진 폭탄과도 같았습니다. 주님은 그런 자들에게 내가 검을 주러 왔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자들입니까? 아니면 기독교 신앙조차 나의 욕심, 나의 잔치를 성취하기 위해 활용하는 사람은 아닙니까? 신앙조차 자신의 만족이 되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은 변하지 않은 채로 교회와 목사에게 충성하도록 만드는 율법적 메시지가 난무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과연 우리가 믿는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다시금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서는 가나의 혼인잔치가 벌어진 날이 사흘째 되는 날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흘은 안식일을 기준으로 카운터된 날입니다. 그런데 이 날은 성경에서 중요한 의미를 담은 날입니다. 사흘째 되는 날은 구약의 유대 전통에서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려고 등장하신 하나님의 현존과 항상 연결되어 있고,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암시합니다.
율법과 계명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에게서 온전히 드러났다는 의미이고, 종말적 구원의 때에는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부활과 관련되어 있음을 나타낸 것입니다. 모세를 통해 율법을 받은 출애굽 공동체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짐하면서 그들은 모든 율법이 낭독될 때마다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모두 다 이행하겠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적대적인 세상에 의해 십자가에 처형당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매주일 모여 서로 떡을 떼고 포도주를 나누어 마시며 잔치를 벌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요한복음의 이 표적은 예수님을 만나서 매 주일마다 함께 모여 예배하고 음식을 나누던 이들의 체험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세상 마지막 날에 잔치를 기다릴지 모르지만 우리는 매 주일 예수님과 함께 잔치의 기쁨을 누리고 있다고 요한복음서를 쓴 이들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통해 새 시대가 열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는 이전의 율법을 대체하고 마지막 날에 있을 잔치의 기쁨을 지금 여기서 누릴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전 포도주도 좋았지만 새 포도주가 훨씬 더 좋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새로운 변화를 요청하는 소리가 곳곳에서 들립니다. 예수님의 시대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물을 항아리에 채운 이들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 주님의 시대를 준비하는 자들로 물동이를 진 하인처럼 우리에게 그 은혜의 사역에 동참할 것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지난 12.3 계엄 사태로 시작된 국가적 갈등이 지난 금요일 헌재의 선고로 끝을 맺었습니다. 어떠한 폭력도 정의 앞에서 허용될 수 없다는 것을 단호하게 선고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에게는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국가적 폭력 사태를 옹호하고 지지하는 무리의 중심에는 부끄럽게도 한국 개신교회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갈등을 봉합하고 아픈 이들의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나만의 잔치를 위해 마치 기독교 신앙마저 무속적으로 변질시키는 우리의 탐욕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합니다. 사순절입니다. 주님은 가나의 혼인잔치를 통해 그 은혜의 잔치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 잔치에는 포도주가 마르지 않습니다. 풍성합니다. 그 이유는 많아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계시기에 충분한 것입니다. 우리의 불안은 나 스스로의 삶의, 내 스스로 삶의 주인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 불안에서부터 탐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여시는 하늘잔치에 우리가 이미 참여하고 있음을 믿고 이제 우리가 물동이 진 하인이 되어 그 잔치를 풍성히 만들어가는 새 시대의 새 일꾼이 우리 모든 더불어기쁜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